합니다만은 아, 십칠 자죠.
네, 유명우, 유명우 선수.
네. 유명우 씨는 바로 여기에 관계가 돼 있습니다.
네. 네.
아, 이번 이 주최자와요. 그리고 체육관, 아, 범진체육관의 이제 관장으로 돼 있고요.
네. 네.
에, 그리고 이제 에, 유재두 씨는 지금 태양체육관을 경영하고 있는데 오늘 그 여자 복싱 선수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주정희 선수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역시 슈퍼 페더급 챔피언이었던 그 최용수 선수가 지금 어, 보이고 있네요.
최용수 선수. 네. 그렇군요. 네. 자, 지금 그, 어, 지인진 선수하고 김정범 선수와의 자, 이 전투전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 어, 헤드기어가 이제 붉은 것이 이제 바로 그 지인진 선수죠.
네.
네. 아, 지금 그, 예, 일 라운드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네, 김정범 선수가 우선 체급이, 어, 지인진 선수는 페더급이고요.
네.
김정범 선수는 슈퍼라이트급이니까 무려 두 체급이 지금 위입니다. 그리고, 어, 슈퍼라이트급이라면 이제 그 전에 우리가 주니어 웰터급으로 이렇게 호칭했던 그런 체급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상당히 무거운 체급이라고 봐, 봐야 됩니다.
네.
근데 이런 무거운 체급과 지금 지인진 선수가 지금, 어, 시범 경기를 펼치고 있는 거니까요.
네, 다소 이제 부담이 가더라도 그런 선수를 맞, 상대를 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상대하는 결정전을, 세계 타이틀 결정전을 가질 마르케스라는 선수가 대단히 하드 펀처입니다.
네.
에, 펀치력, 파괴력이 대단한 선수이기 때문에 역시 조금, 어, 체급이 높은 선수와의 그 엑시비전을 통해서 경험을 가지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네. 오늘 그 주심의 그 김재근 씨입니다만은, 자, 일 라운드 아주 그 서로들 말이죠. 양보 없이 경기를 펼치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서로의 체육관이 다른 선수들끼리니까요.
그렇죠.
엑시비전이라도 이 시범 경기지만 절대 양보하지 않습니다.
네, 아주 김정범 선수 다양한 그 펀치를 좀 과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역시 그 테크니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특히 펀치력의 무게는 김정범 선수가 보이고요.
네.
그러나 스피드, 기량 이런 쪽에서는 지인진 선수가 좀 앞서 보이는 그런 지금 익시비전이죠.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를 마칩니다. 잠시 후에 이 라운드를 보시겠습니다. 네, 이 김정범 선수의 그 강도 높은 펀치가 아주 위력적인데 역시 이 지인진 선수는 그 스트레이트가 날카롭죠.
네, 지금 최용수 선수 뭐요?
최용수 선수의 모습인데,
아주 말끔한 모습이네요.
아, 헤어스타일이 아주 네, 희한합니다.
지금 일본에 트레이드가 돼가지고 선수 생활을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laughs> 네. 자, 이제 이 라운드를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지인진 선수 붉은 헤드기어, 그리고 검정 헤드기어가 김정범 선수입니다. 체급이 높은 김정범. 아, 왼손 더블이 좋아요. 네.
네, 지금 체급은 두 체급 차이가 나도 말이죠.
네.
신장면에서 별로 이 두 선수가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죠.
지인진 선수는 아시다시피 일 미터 칠십이 센티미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김정범 선수도 일 미터 칠십삼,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차이 정도밖에 나지 않으니까 사실 실질상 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체급은 슈퍼 라이트급의 김정범, 그리고 패드급의 지인진 선수입니다만은, 자, 왼손, 왼손을 잘 쓰고 있는 김정범. 야, 차근차근히 경기를 풀어나가는 지인진.
아, 네.
아, 네. 이 훅도 날카롭고요.
상당히 무게가 있어 보이죠?
아파. 네, 스트레이트.
네.
지인진.
왼손 더블.
자, 비록 exhibition이지만은 시범 경기지만 잘 상대를 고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에, 이제 결정전을 가질 그, 어, 후앙 마르케스 멕시코 선수입니다만은 이 선수가 상당히 하드 펀처입니다.
네, 마르케스. 네. 네.
그리고 기량도 뛰어난 화이트는 아니면서도 말이죠. 그러니까 지인진 선수가 한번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대거든요.
음. 네. 예, 아무튼 그 어, 마르케스는 키가 일 미터 칠십이고 지인진 선수가 이 센티미터가 좀 더 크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나이가요.
네.
두 선수가 똑같습니다.
똑같고.
스물아홉, 스물아홉이지만은 이제 지인진이가 한 달 빠릅니다.
네. 한 달이군요.
그리고 전적도요, 이 패가 있는데 데뷔 전에 지인진이 졌습니다.
칠월과 팔월. 네. 네.
근데 이 바로 마르케스도 데뷔 전에 실격패를 한 사실이 있고요.
일 라운드에서 두란에게.
그리고 네, 또 일 패가 세계 타이틀에 도전에다가 지인진 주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모랄레스. 근데 이 선수 마르케스도 역시 더블유비에이 같은 체급에 도전했다가 판정으로 진 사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의 그 모든 조건은 비슷합니다.
네네. 에, 지금 그 김정범 선수가 그렇게 잡아당겼는데 저건 좀 반칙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복부에서 안면까지 좋았습니다.
네.
네.
자, 이게 지인진 선수도 치고 나서 서 있으면 안 되겠어요. 상대 선수가 일단은 주먹이 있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상대방 그 틈새를 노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 라운드가 끝납니다. 지인진 대 김정범의 시범 경기입니다. 잠시 후에 삼 라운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유명우.
그 옆에 있는 사람은 김정표, 어, 이, 예, 범진 프로모션입니다.
네.
프로모터죠.
네. 에, 아무튼 그, 어, 지금 뭐, 이, 누굽니까? 이, 유명우 선수, 아, 유명우 씨는 <laughs> 지금 그 프로모션도 지금 같이 겸비하고 있지요?
김, 예, 그렇습니다.
네, 프로모터로.
자, 이 지인진 선수가 역시 그 두 체급 차이기 때문에 힘으로는 좀 밀리고 있는 그런 인상도 보이고 있죠.
네. 아, 아무래도 그렇죠.
네, 그러나 이제 스피, 스피드와 기량 이런 면에서 대단히 이제 좋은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이거는 exhibition이 시범 경기 때문에 에, 오늘 이 분을 싸우고 사 회를 싸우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에, 지금 그, 어, 이 지인진 선수를 보셨을 때 어떻다고 보십니까? 모든, 네.
네, 지인진 선수는 뭐 아시다시피 일본에 가서 대부분이 한국 선수들이 고전했습니다만 그것은 훅을 위주로 하는 힘의 복싱이기 때문에 빨리 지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인진은 다행히도 스피드와 그 스트레이트를 위주로 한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에, 별로 십이 회전까지 풀로 지치지 않고 싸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스트레이트. 네. 네. 예, 몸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네.
연습량 그동안 많이 쌓은 것 같은데요.
네, 지금도 호시탐탐 에, 모랄레스에게 선전을 했지만 역시 에, 타이틀은 따오지 못했고 그 사이에 이제 아버님도 잃었고 에, 그런 좌절과 또 재기전은 사무엘 두란을 이제 가볍게 이기고 이제 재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에, 그래서 지금 계속 뭐 칼을 갈고 있는 거죠.
네.
자, 지금 그, 에, 삼 라운드를 지금 소화하고 있는데요.
네. 그러나 역시 두 체급 차이, 예, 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펀치의 강도가 있죠.
네. 뭐, 네, 탱크처럼, 네, 대시어 들어옵니다.
네, 네. 아, 지금, 네, 그러나 빨리 안각품 보는군요.
아, 네, 스트레이트 맞섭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복부 들어오는 김정범.
역시 조금 타이밍이 저렇게 맞지 않으면요, 예, 의도적으로 뭐 버클리아를 가게 하는가 보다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한 라운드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케이오율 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지인진과 마르케스.
마르케스가 조금 앞섭니다.
아, 네.
아, 승률은 두 선수가 이제 거의 비슷비슷하지만 싸우기를 많이 이제 마르케스가 싸우다 보니까 승률은 약간 높고 펀치력도 칠십구 점 사구 퍼센트를 보이고 있는 반면 마르케스가요.
네. 네. 네네.
지인진 선수는 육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인진 선수는 clever 복서입니다.
네.
그 화이터와 아, 복서를 적절하게 이렇게 그 상대를 봐가면서 할 수 있는 선수고요.
네.
마르케스는 펀치력이 있는 거 위해서는 그렇게 무모한 그런 화이터는 아닙니다.
어, 네.
역시 그 기량이 뛰어나고 왼손을 위주로 한 그런 어, 복싱 패턴이거든요. 예, 그래서 섣불리 대할 수는 없지만은 스피드 면에서는 또 지인진 선수가 앞서 보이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네. 네. 예, 타입이 똑같이 이제 복스 파이터 아닙니까? 그래서 마르케스하고 똑같은 그 김정범도 박스 파이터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대에 따라서 어, 화이팅을 할 수 있고 또 아웃복싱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지금도 보십시오.
네.
오른쪽 예, 훅이 네, 슬그머니 했는데 뭐 이 헤드기어 위를 가격한 거지만은 영향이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
아, 네. 오른쪽 왼쪽 후기 아주 좋은 김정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요, 두 체급 이상의 선수는 싸울 수 없도록 그렇게 그 견, 어, 규정에 명시돼 있죠. 그러니까 이건 엑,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체급이 귀한 거죠.
그게 엑시비전이니까.
<laughs> 예. 네. 그리고 이제 그런 그 강적을 상대로 해야 되니까, 에, 스파링 파트너도 또 역시 그런 선수를 맞이해야 되겠죠.
네. 네, 다만 이제 본 게임을 이제 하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트리니다드라는 그 획, 트리니다드라는 선수가 이제 미들급에 올라가서 챔피언 아주 좋은 선수였습니다만은 역시 체급을 올려서 되지 않는 선수가 있고요.
네. 네. 음.
또 델라호야 같은 선수는 뭐 벌써 오 체급 이상을 지금 넘어가, 넘어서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 극복하는 그런 선수도 있고 체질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네. 아, <laughs> 정말 김정범 대단합니다.
네.
<laughs> 네. 쉴 새 없이 몰아붙이고, 네, 맞받아치는 지인범, 네, 지인진. 네.
지금 글러브가 십이 온스 그리고 헤드기어를 꼈기 때문에 대단히 불편합니다, 사실상.
네. 상당히 무겁죠. 네. 그렇죠.
네.
아, 네, 근접 상태에서 가격을 하는 두 선수입니다.
에, 역시 연타.
네.
연타에 있어서는 단연 지인진 선수가 돋보이죠.
지인진. 그렇습니다. 지금도 좋았습니다.
그러나 무게를 보아서는 역시 또 김정범 선수 무시할 수 없어요.
아, 네. 김정범. 네네. 아, 양훅으로 계속해서 소나기 펀치 지인진. 아, 복부에 삼 년 좋았습니다.
아, 아, 콤비네이션 멋집니다.
아, 정말 내 콤비네이션 브로.
네.
네.
그러나 역시 또 허용하는군요, 펀치를.
네. 그 때리고 수비를 또 재빨리 돌아서야 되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바로 이제 이 제일 중요한 게 말이죠.
네.
치고 나서 그 자리에 있지 않아야 됩니다.
물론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사 라운드 시범 경기가 끝났습니다. 김재근 주심이 양손을 다 들어주는군요.
네.
양 선수의 손을.
에, 일단은 뭐 케이오가 없으면 무승부가 될 수밖에.
<laughs> 네.
시범 경기는 기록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무튼 오늘 그 시범 경기지만은 화끈한 경기를 펼친 두 선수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지인진 선수에게는 지금 당장에